둘, 셋, 넷. 어느 날 퇴근길에 자그마한 포장마차 찬바람이 등을 밀어도 갈 곳은 포장마차. 술 한잔 따라놓고 술잔에 키스하며 술 한잔 마셔봐도 몇 잔을 마셔봐도 아, 술내음 반대 없고 스쳐가는 추억들이 내 님의 그리움만 나를 취하게 하네. 좋다. 2절 들어갑니다. 어느 날 퇴근길에 자그마한 포장마차
둘, 셋, 넷.
찬바람이 등을 밀어도 갈 곳은 포장마차. 술 한잔 말아놓고 술잔에 입 맞추며 술 한잔 마셔봐도 또 한 잔 마셔봐도 아, 술내음 반대 없고 스쳐가는 추억들이 내 님의 향수만 나를 취하게 하네. 술 한잔 말아놓고 술잔에 키스하며 술 한잔 마셔봐도 몇 잔을 마셔봐도 아, 술내음 반대 없고 스쳐가는 기억들이 내 님의 그리움만 나를 취하게 하네.
선생님 좀 이따가.
뒤에
단장님이 안 계시다고 금방 티가 나네.
아니.
아니, 손님들이 10,000원을 내시는 거여서 난 내가 또 잘못한 거.
난 10,000원.
저 여여 해볼게요.
아유, 못 살아.
왜 이렇게 맨날 허튼 짓을 다 해?
합쳐서 10,000원이요.
글쎄, 안 하고 15,000원씩 냈다니까요.
네, 딴 데는 책가면 뭐 6, 7,000원씩 받는다는데.
그 7,000원 받으세요.
받으세요.
예, 아니, 근데 뭘, 잔돈 거실르기도 귀찮고.
아니, 아니 잔돈도 준비해서 이렇게.
아니, 우리가 맞춰서 드리면 그럼 맞춰서 하면 뭐 맞춰 드리면 되는 거지.
다음엔 그렇게 받으세요.
다음에 다음에.
아, 그래서 아니, 우리 갈매만 원래 CD가 딱 여기서 20곡만 딱 나가.
응.
한 장만, 원래는.
응.
예, 자, 하여튼, 잘해주신 만큼 제가 못해드려서 죄송하지만, <laughs>
아이.
별 말씀 다 하시.
잘해주시는데, <laughs> 뭐, 여요?
여여.
아유, 웃긴다.
우리가 인원이 작아도요, 이게 얼마나, 예? 가족 같고 좋은데, <laughs> 제가.
지금 못 받으시면 생전 못 받아요. 받을 거. <laughs>
다음에 절로 이사 가면 받을게. 사람 많아지면.
거긴 많아지겠지.
그니까요. 이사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.